네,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이고요. 제 직업 중에 하나는 유튜브에서 좋은 중고차 고르기 시리즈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크리에이터입니다. 2021년도 버전 좋은 중고차 고르기 시리즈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방구석에서 구입해도 되는 사고차를 찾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제는 지극히 닥신TV스러운 주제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한테 차량을 고를 때 굳이 오프라인에서 가서 보는 것보다 온라인에서도 충분히 많이 스크린이 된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렇게 설명을 드린 이유는 뭐냐 하면 제가 생각하는 대전제는 차량이 프레임, 뼈다구만 먹지 않으면 정상적인 주행만 했던 차량은 사실 그 키로수에 의해서 부하가 그렇게 크지 않고 프레임 뼈다구를 먹지 않으면 그 이후에 생기는 정비들은 예상 가능한 수준에서 정비가 되고 사실 돈만 쓰면 정비가 되고 그 차량의 잔여 수명이 충분히 늘어난다는 그 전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차량을 사는 관점에서 소소한 어떤 문제가 있냐 없냐는 그게 중요하진 않아요. 그냥 그 구조물을 사오는 거고 뼈다구만 먹지 않으면 다 고치면 되니까. 자, 그런 관점이기 때문에 사실 뭐 가서 볼 필요도 없다 이런 느낌입니다. 오일만 제대로 갈고 탔다면. 자, 근데 사고차의 경우는 좀 경우가 다릅니다. 사고차는 이게 온라인으로 함부로 살 수가 없죠. 사고차는 사실 가서 봐야 되고 시승도 해봐야 되고 뭐 좀 생각할 거리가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주제는 사고차를 굳이 가서 그렇게 테스트 안 해보고도 방에서 어느 정도 걸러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설명드리는 겁니다. 굉장히 닥신TV스러운 주제인데요. 이렇게 얘기하면 제 영상을 열심히 보셨던 분들은 무슨 얘기할지 혹시 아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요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잠깐만 얘기할 건데 사고차 구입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그거부터 먼저 얘기해 볼게요. 저는 사고차를 한 번도 추천한 적이 없고 추천할 생각도 없긴 없는데 실제로 이 중고차 시장에서 사고차는 거래가 많이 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사고차를 중개하는 딜러가 나쁜 딜러 아닙니다. 여러분 중고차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고 있는 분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고차를 성능 기록부에서 정상적으로 고지를 하고 카히스토리 당연히 노출되는 자료니까 노출하고 대신에 적정 시세보다 저렴하게 판매한다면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하자 있는 물건도 가격이 저렴하면 구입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만족스럽게 구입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실제로 프레임 먹은 차도 잘 고쳐놓으면 이상 없이 탈 수 있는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이제 차대 강성이나 어떤 이런 균형 같은 게 완벽하게 복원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이렇게 타고 싶은 차는 아닌데 진짜 그냥 싼 맛에 산다면 타는데 문제없는 차들은 있을 수 있거든요. 실제 소비자들은 중고차 시장에서 가격에 가장 민감하거든요. 아무 문제 없는 차도 가격이 비싸면 사지 않아요. 문제가 많은 차도 그 문제 많은 그 적정 가격보다 또 싸다면 그냥 바로바로 팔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고차에 대한 생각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는데 한번 재미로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빨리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판매 중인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좀 모자이크나 블러를 좀 많이 할 거예요. 자, 이 차량은 BMW X5 차량인데 전방 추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네트 교환이 있고 좌우 인사이드 패널 판금 용접이 있습니다. 이 사이드 멤버 쪽은 먹지 않았는데 인사이드 패널 먹은 거는 좋은 사인은 아닙니다. 뼈다구 먹은 거고요. 사실 휠 하우스는 안 먹었다고 주장하지만 뭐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사실 좀 애매합니다. 이 정도 되면. 그래서 이 차량은 어쨌든 뼈다구 먹은 차량입니다. 이 뒤쪽에 뭐 트렁크 이런 건 아무 상관없고요. 자, 그러면 이 차를 구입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 차를 구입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이제 추천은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이제 프레임 먹은 차니까. 가격이 아주 저렴하면 뭐 누군가에게는 이게 메리트 있는 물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차를 가서 뭐 시승도 해보고 뭐 안쪽에도 다 보고 하겠지만 이 방구석에서 이 차를 구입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이제 그걸 알려드릴게요. 자, 보험 쪽을 보시면요. 2016년도 1월 18일 날 1160만원짜리 내차 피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타차 보험에서 처리된 내차 사고는 2020년 11월 30일 날 미확정이 있는데, 요게 이제 사실 조금 찜찜하기는 한데 요거는 조금 일단 보류해 두고요. 그 외에 뭐 510만원, 930만원, 120만원, 요거는 이제 조금 작은 사고들로 보이고, 2016년 1월 18일 날 52만 8,950원 타차 피해도 있었습니다. 타차 피해가 좀 유독 적은 게 하여간 조금 특이하긴 한데, 타차가 예를 들면 뭐 포터거나 이러면 좀 적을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내 차 피해가 한 1,000만 원 되는 거 보면 이 사고가 아마도 그 성능 기록부상 앞에 추돌한 사고로 추정이 됩니다. 정말 이 1월 18일 사고가 그 앞에 추돌한 사고냐에 대해서는 뭐 좀 여지가 있는데, 이 미확정 사고는 타차 보험에서 처리된 내차 사고이기 때문에 아마 후방 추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2016년도에 난 이 사고가 이 성능 기록부상 앞에 쪽에 추돌 사고일 가능성이 높은데 일단 그렇다고 쳐볼게요. 이 개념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2015년도 9월 30일 날 이 차주가 출고를 했어요. 출고를 해갖고서는 이게 이제 BMW X5 xDrive니까 이 차주가 거의 1억 정도 차량 가격을 지불하고 차를 구입했죠. 그 다음에 xDrive고 차주가 이제 돈도 좀 있고 하니까 윈터 타이어를 끼고 이제 겨울에 막 이제 자신 있게 주행을 한 겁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설명드리지만 윈터 타이어나 xDrive가 겨울에 주행을 할 때 나쁘다는 게 아니고 도움은 되는데, 그런 도구들이 안전을 담보하는 도구들이 아니에요. 엄청 위험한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주행을 해야 된다면 요만큼 도움을 주는 그런 도구들인데 결코 신뢰할 만한 믿을 만한 도구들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도로 환경이 좋지 않으면 절대 서행을 하고 절대로 모험을 하면 안 되고 자연을 무서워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차주가 이제 뭐 엑스드라이브에 윈터 타이어 끼고서 이제 너무 자신 있게 주행을 하다가 이제 이렇게 앞에 때려 박은 거죠. 이 때려 박은 날짜가 보시면 2015년도 9월에 출고해서 그해 겨울 2016년도 1월 18일 겨울에 이제 미끄러져 갖고 때려 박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사고가 났는데 이게 완전 신차잖아요. 신차인데 때려 박으니까 이제 속이 너무 상한데 이거를 이제 팔자니 뭐 팔면 가격이 너무 손해를 보니까 일단 이제 고치고서는 울며 겨자 먹기로 탔는데 타는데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차를 계속 탔어요. 자, 이렇게 뭔가 뼈대를 먹었는데 차주가 16년도 1월부터 지금 이게 명의 변경이 없었으니까 지금 21년도까지 거의 5년 동안 그냥 이 차량을 계속 탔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차는 이거 뭐 타는데 문제 없나 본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정말 문제가 있으면 차를 못 탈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차주가 고쳐놓고 보니까 뭐 그때 그 사고를 알고 있는 건 나지만 겉에서 볼 때는 뭐 외관은 당연히 고치면 외관은 다 멀쩡하고 실제로 타는데도 뭐 아무 문제가 없던 거예요. 그래서 그냥 계속 잘 탄 겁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내가 중고차로 이 차를 살려고 하는데 베타 테스터가 5년 동안 미리 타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5년 동안 탄데 문제가 없었으니까 5년을 탔겠죠. 정리하겠습니다. 뭔가 큰 사고가 있어서 프레임을 먹었는데 그 사고 이후에 그 차주가 이 차량을 상당 기간 보유하고 계속 운행을 했다면 그 사고는 별 문제가 없다는 걸 의미할 수 있고, 그렇다면 사실 뼈다구가 먹어도 그 차는 구입해도 되는 차일 수 있다는 겁니다. 뼈다구가 먹은 차가 좋다는 건 아니에요. 가격이 저렴하니까 구입해야 된다면 그 와중에 이런 조건은 괜찮다는 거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사고차 프레임 먹은 차를 구입해도 좋다는 건 아닙니다. 가격이 저렴하고 그게 메리트가 있어서 구입을 하려고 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조건을 좀 보는 게 좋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예시는 BMW 3 시리즈 320D인데요. 자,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시면 뒤쪽에 쿼터 패널 그리고 트렁크 교환이 있고 후방에 리어 패널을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트렁크 플로어까지 먹었으니까 뒤쪽으로 그래도 꽤 많이 들어온 걸로 보입니다. 뒤쪽에는 이제 구동축이 있는 휠 하우스가 있는데 얘네들이 여기 골격상에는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사실 정말 충격이 없었을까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의문스럽긴 합니다. 하여간에 바퀴축을 먹은 건 좋지 않은데 이게 뒤쪽에가 구동축이기 때문에 뒤쪽을 먹은 사고는 사실 이게 좀 찜찜합니다. 좀 찜찜한데 자, 이 차의 보험 처리 내역을 보겠습니다. 후방 추돌 사고니까 내 차 피해 중에 타차 보험에서 처리된 내 차 사고를 보셔야 되는데 2016년도 7월 19일 날 930만원짜리 사고가 꽤 큰 사고가 있고요. 2017년도 11월 22일 날 720만원짜리 사고가 있습니다. 이게 금액이 꽤 크긴 큰데 사실 수입차는 이 금액이 그냥 사실 생각보다 되게 커져요. 그냥 센터 들어가면 되게 커지는데 제 생각에 이제 제가 정확하진 않은데 여러분들 좀 아시는 게 있으면 댓글로 좀 정보를 주세요. 저도 뭐 전문가가 아니니까. 근데 보통 이제 1원 단위로 이렇게 정산이 되는 것들 있잖아요. 뭐 부품 가격이나 공임이나 이런 게, 이런 경우는 보통 이제 좀 센터 수리를 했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큰 정비소에서 약간 좀 야매로 하는 공업사 같은 데서 하면 이렇게 1원 단위로 정산이 안 될 가능성이 있어요. 보통 이제 대충대충 처리해서. 그러니까 보통 이제 센터나 이런 데를 가면 별거 아닌 수리가 되게 크게 잡히거든요. 저도 옛날에 이 F바디 320D를 전손됐던 적이 있는데 그 전손이 강남역 센터 지점에 넣었더니 견적이 그냥 전손으로 처리가 됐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면 그게 전손될 만한 사고는 아니었어요. 사실 휠하우스를 먹긴 먹었는데 결국에 그 차는 이제 전손돼서 보험회사가 가져갔는데 다시 부활해서 누가 타고 있는 걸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번호를 조회하고 그렇게 알았었는데, 그러니까 이런 차도 금액이 되게 커서 되게 큰 사고 같지만 사실 되게 큰 사고까지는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냥 뒤 후방 추돌 정도인데, 이제 얘가 좀 샜는데 2017년도 11월 22일 사고라고 쳐도 이 사고 이후에 이 명의 변경을 보시면 2012년도에 출고가 됐고 뭐 16년도 큰 사고 났고 17년도 큰 사고 났는데 17년도 큰 사고 나고 나서도 매매할 때 20년도 11월까지, 즉 3년 동안 이 차량을 계속 유지했단 말이에요. 차량에 큰 문제가 있으면 3년 동안 유지하기가 쉽지가 않죠. 결국에 팔긴 했지만 출고하고부터 8년 타고 팔았으니까 이 차는 8년이 뭐야, 8년보다 더 탔죠. 8년 한 6개월 탔는데 8년 한 7개월 탔는데 탈 만큼 타고 판 거예요. 그냥 아 이제 지겨워서 못하겠다 하고서는. 그러니까 사실 이런 차는 뭔가 성능 기록부를 보면 이제 사고차고 결국에는 사면 안 되는 차스럽긴 하지만 실제 이 차를 탔던 이 차주를 만약에 찾아내서 물어볼 수 있다면 아 뭐 타는데 문제 없다고, 뭐 아무 문제 없이 잘 타고 다녔다고 얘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다음 예제를 보여드릴 텐데 이 차는 이제 뭐 K5고요. 정확한 정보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를 보면 뭐 하여간 먹었어요. 근데 외판이 뭐 다 먹었는데 이 외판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건 뭐 우연스럽게 그냥 다 보험 처리하면서 이렇게 많이 교환을 했을 수도 있고. 자, 이제 프레임 쪽을 보시면 좌측 인사이드 패널이랑 좌측 사이드 멤버 쪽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드 멤버는 사실 이 앞쪽 구조물의 거의 척추 같은 역할을 하는 건데 이게 한번 먹었잖아요. 게다가 인사이드 패널이랑 사이드 멤버까지 먹으면 이 과연 이 휠하우스가 멀쩡하냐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문입니다. 온전하지 않겠죠. 근데 이제 보험 기록부를 올려놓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고민할 필요도 없지만 한번 열어볼게요.
자, 보험 처리 내역을 보면 2020년 7월 10일 날 1165만원짜리 사고가 났습니다. 앞에 때려 박은 거죠, 이날. 때려 박고 명의 변경을 보시면 2020년 7월 29일, 그러니까 한 2주 만에 명의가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때려 박고 이 차주는 이제 병원에 갔거나 뭐 병원에 갈 정도는 아니었을 수도 있지만 차가 이제 운행이 안 되니까 견인돼서 바로 실려 갔겠죠, 차는. 근데 이제 뭐 센터 같은 데 갔더니 이거 전손각이니까 차량을 그냥 적당한 공업사로 가져가서 1165만 원에 그냥 전손 처리하지 않고 살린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냥 차량을 넘긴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차주가 사고가 나고 나서 그냥 차량을 바로 던졌잖아요. 그럼 이런 차는 물론 1165만 원 들어서 잘 고쳐서 문제없는 차가 될 수도 있어요. 될 수도 있는데 이 차가 괜찮은지 아닌지는 사실 이제 괜찮다고 보기 어렵지만 만약에 괜찮을 수 있다고 쳐도 이건 정말 운행하고 타보고 장기간 주행을 해보기 전에는 아무도 모르는 거라는 거죠. 이런 거는 이제 리스크가 훨씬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 비하면 제가 전에 말씀드렸던 매물들은 상황이 다른 거예요. 이제 예제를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이제 닥신TV 족보 그랜저 호구 항상 안 나올 수가 없죠. 이 차는 2011년식이고 키로수가 27만 킬로인데요. 좀 특이한 매물이라서 보여드릴게요. 자, 성능 기록부를 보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외판 앞에 먹고 뼈다구 앞에 그냥 다 먹었습니다. 이 차는 그냥 앞에를 그냥 제대로 때려 박았죠. 때려 박았고 이 차주도 아마 좀 많이 다쳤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어쨌든 자, 보험 이력이 이렇게 노출이 안 돼 있으면 사실 저는 이런 거 좋게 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좋게 보진 않는데 저는 엔카에 결제를 해놨기 때문에 이걸 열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차 번호를 갖고 카히스토리를 조회하시면 되는데 한번 볼게요. 이 차량은 2011년도 11월 15일 날 차량이 출고가 됐고요. 보험 처리 내역을 보시면 정보 제공 불가능 기간은 2020년도 8월부터 2020년도 11월이니까 이건 이제 뭐 매물로 나온 기간 자차 보험을 안 들었으니까 뜬 거고, 그 외의 기간은 자차 보험이 들어있으니까 자차 내역에서 블라인드의 영역은 일단 없습니다. 보험 처리를 뭐 안 했으면 어쩔 순 없지만, 자, 2012년도 1월 14일 날 63만원 별거 아니고 2012년도 12월 28일 날 630만원. 이게 좀 애매하긴 한데 현재로서는 보험 자료 갖고는 요 사고가 앞에 때려박은 사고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사실 근데 저 정도 사고가 난 것 치고는 금액이 좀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서 과연 이게 맞는지는 조금 의문입니다. 여러분 일단 그냥 개념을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받아들이세요. 2012년 12월 28일 보면 타차 피해는 2012년 12월 28일 114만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차는 한 110만원 손해보고 내 차는 630만원 정도 사고가 났는데, 과연 이 정도 사고가 630만원 갖고 되냐에 대해서는 저도 조금 의문입니다. 근데 국산차는 사실 뭐 본네트나 펜더도 비용이 얼마 안 하고 이 안쪽 프레임 먹은 거는 이제 약간 좀 저렴하게 하는 데서 하면 이 정도 가격에도 이제 차가 살려내는지는 제가 이제 그거는 실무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이게 이제 그 사고라고 쳐볼게요. 현재로선 자료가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제 중요한 건 이제 개념을 설명드리는 거니까 여러분이 여기서 그냥 개념만 얻어가시면 됩니다. 2012년도 12월 28일 날 사고가 났는데 2015년도 10월 달에 소유자 변경이 있었으니까 이 차주가 이제 첫 번째 차주가 때려 박은 사고 내고 3년 동안 운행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것도 뭐 그냥 타는 데는 또 문제가 없었나 싶기도 합니다. 2015년도 10월 14일 날 이제 딜러한테 명의가 변경되고 마지막 차주가 이 차량을 2015년도에 인수해서 거의 5년 동안 유지를 했습니다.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게 뭔가요? 이 큰 사고 났던 게 12년도 12월인데 이 차가 지금 27만 킬로를 뛰었으니까 11년도에 출고돼서 12년도까지 주행한 거리가 많아봐야 뭐 5만 킬로 이상 뛰었겠어요. 그러니까 얼마 안 뛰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큰 사고가 나고도 이 차는 20만 킬로 넘게를 주행을 했다는 걸 보면 그야말로 필드 테스트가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그 사고로서는 뭐 고쳐놓고 보니 뭐 20만 킬로 뛰는데도 문제가 없었다 라는 추론을 좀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이 정도 뼈대 먹은 사고 차량이고 키로수도 27만 킬로인데 제가 이 차가 뭐 타는데 문제 없을 것이다 라고 막 주장을 하고자 하는 건 아니에요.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사고차도 사실 가서 우리가 필드 테스트 하는 것보다 오히려 방구석에서 의외로 많이 되게 의미 있게 걸러낼 수 있다. 그래서 진짜 선수들은 이 사고차를 잘 보면 이제 감가를 그냥 쳐맞고 사고차라서 더 쳐맞은 차를 이제 저렴하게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차 이제 매물 가격이 이제 480만 원인데 전국 최저가 가격입니다. 이게 가치가 있냐에 대해서는 사실 좀 의문인데, 이 사고가 아니고 최근에 난 거일 수도 있지 않냐라고 하기엔 너무 큰 사고를 보험 처리 안 했기가 쉽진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2012년도에 이 사고가 났던 게 아닌가 싶어요. 제가 추정하기로는. 그리고 이제 앞에를 때려 박았으면은 남의 차도 좀 물어줬을 텐데 타차 가해가 없잖아요. 그런 걸 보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개별 차들에 대해서는 사실 이제 하나하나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건 아니고 그 보험 처리 내역이 과연 그 사고냐에 대해서도 좀 의문의 여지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에서도 비판의 여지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비판들은 이 영상에서 주장하고자 하는 그 본질이 아닌 지엽적인 내용들입니다. 이 영상에서 하고 싶은 그 의미를 여러분이 이해하셨다면 여러분이 이제 방구석에서 좋은 중고차를 고를 때 하나의 새로운 더 시각을 갖게 될 겁니다. 사고차도 한번 해볼 만한 사고차들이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이 방구석에서 찾을 수 있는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주변에 이렇게 좋은 채널이 있다는 거 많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속도로 내 추월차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 주행차로로 내려와 주세요.